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오늘 또 잠언 일 장 후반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봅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자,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고 광장에서 소리를 높인다. 이 말은 뭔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 에, 가르친다 이 말이죠. 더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우리에게 소리를 높인다 이 말이에요. 너무 답답해서. 그래서 끊임없이 말씀은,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설교를 들을 때도 내게 말하고 있고 또 성경을 읽을 때도 내게 말하는 거예요. 옆 사람 들으라고 한 게 아니라 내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혜가 길거리에서 우리에게, 우리를 부르고 광장에서 소리를 높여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왜 그런 어리석은 일에 계속 빠져 살느냐 이 말이죠. 그래서 지혜가 길거리에서 광장에서 막 소리 지르며 말하기를 어리석은 자들이여, 거만한 자들이여, 미련한 자들이여, 어느 때까지 그러한 미련한 일들을, 어리석은 일들을, 거만한 일들을 계속 하겠느냐 이 말이죠. 지혜자가 말합니다. 아, 성경이 말하죠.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리라. 어? 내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끊임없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뭐예요? 돌이키라, 돌이키라. 예? 잘못된 것을 알았으면 돌이키라. 어? 돌이키라, 돌이키라. 계속 말씀하고 계셔요. 그렇게 돌이키면 내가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에게 보이리라. 돌이키면 하나님을 보게 되고 영을, 성령을 부어주고 내 말을 너희에게 깨닫게 하리라 이 말이죠. 끊임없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 내 말을 듣고 돌이키라. 그리하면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에게 보이리라.
그래서 지혜가 길거리에서 광장에서 외치며 어, 말하죠. 어느 때까지 죄를 범하고 돌이키지 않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그리하면 영을 부어주며 내 말을 지키리라. 여러분 그런 느낌 안 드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다고. 네. 어느 때까지 죄를 범하고 돌이키지 않겠느냐. 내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그리하면 영을 부어주고 내가 너에게 말을 지키리라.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죠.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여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자, 그런데 이렇게 부르고 계속해서 어, 어, 언제까지 언제 돌이키겠느냐, 내 말을 들으라 아무리 말해도 듣기를 싫어하더라 말이죠. 돌아보는 자도 없더라. 듣는 척도 안 해요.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이들이 언젠가는 또 재앙을 만나잖아요. 재앙을 만날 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그때 가서 야, 하나님 살려달라고, 하나님 살려달라고. 그런데 그 재앙을 만날 때에 너희가 나를 멸시했는데 내가 웃을 것이다. 두려움이 임할 때에 비웃으리라. 이 말이 뭔 말입니까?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 이 말이죠. 지금 부를 때에 응답하라 이 말이죠. 나오라 할 때 나오라 이 말이죠. 그러나 불러도 듣기 싫어하고 손을 펴지만 돌아보지 않고 교훈에 멸시하고 책망받지 아니하면 너희가 언젠가는 재앙을 만날 것인데 그때 나도 너희를 긍휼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비웃을 것이다 이 말이죠. 이십칠 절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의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네. 결국에는 두려움이 광풍같이 갑자기 임하겠고 재앙이 폭풍같이 임하겠고 근심과 슬픔이 임할 것이다 이 말이죠. 마지막은 듣기를 싫어하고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면 두려움과 재앙과 근심과 슬픔이 갑자기 폭풍같이 임하게 될 거다 이 말이죠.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겠지만, 너희가 나를 찾겠지만 대답지 않을 것이고 만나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이죠. 그때 가서는 항상 기회가 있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미워하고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지 아니하고 책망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분명한 이유가 여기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미워하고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말씀도 들으려 하지 않고 받지도 않고 하나님 책망하면 그거 싫어하고 결국 이것이 진노를 또 두려움을 근심과 슬픔을 임하게 할 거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결론적으로 행한 대로 행한 대로 된다 이 말이죠. 자기 꾀에, 왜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안 들으려고 그럽니까? 지금 당장 손해라고 생각하니까. 귀찮기도 하고 번거롭기도 하고 내가 또 희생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면 시간을 써야 되잖아요. 물, 때로는 물질도 써야 되고 때로는 헌신해야 되고 참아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그래서 꾀가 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싫으니까 지금 당장 손해보기 싫고 지금 당장 하기 싫으니까 꾀를, 꾀를 부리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꾀에 그냥 배부리라, 자기 꾀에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행위대로 열매를 먹으며. 그래서 결국 악한 자는 자기 행위의 열매를 맺고 자기 꾀에 자기가 빠지게 된, 자기 꾀에 배부르게 되는 일이 일어날 거예요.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자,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 뭡니까? 퇴보하죠. 신앙이 퇴보해요. 믿음이 퇴보해요. 열심히 퇴보해요. 다 퇴보해요. 오히려 전진해야 되는 퇴보하고, 어리석은 자는 그 자기의 퇴보는 결국 자기를 죽이게 되고, 미련한 자의 안일, 안일함, 괜찮겠지, 괜찮겠지, 이런 안일함은 자기를 멸망시킨다고 말해요. 그래서 믿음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고 믿음의 안일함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내 말을 듣는 자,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게 되고 재앙이 없이 안전하리라. 그래서 잠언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내 말을 듣고 돌이키라. 어느 때까지 범죄하고 있겠. 내 말을 듣고 돌이키라. 그리하면 영을 부어주고 내 말을 지키리라. 그렇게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은 듣기를 싫어하고 교훈을 멸시하고 돌아보지도 않고 책망도 받지 않고 그러더라 그 말이죠. 그 결과 그들이 재앙을 만날 때에 하나님께서는 긍휼히 여기지 않고 갑자기 두려움과 재앙과 근심과 슬픔이 임하게 될 때 그들이 부르짖어도 나는 대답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결국에는 뭐, 무슨 말을 하고 싶, 싶어 합니까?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게 될 거다. 그러나 내 말을 듣지 않는 자는 결국 스스로 꾀에 빠지게 되고 그 행위의 열매, 따르지 않는, 순종하지 않는 그 열매를 자기가 먹게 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좀 후반절 잠언 일 장에서 유명한 말씀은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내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그런데 안 듣더라 이 말이죠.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게 되고 믿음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게 되고 미련한 자의 안일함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복이에요. 네. 꼭 기억하십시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